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자, 우리가 십 세기 고려 초기 태조, 광종, 성종을 공부했고 통치체제, 중앙정치조직, 지방제도, 군사제도, 과거제도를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제 십일, 십이 세기 문벌 귀족사에 가겠습니다. 가문이 벌열화. 이 벌이 재벌할 때 그 벌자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과거 공부를 해서 관직에 진출했는데 아, 오품 이상의 고위 관리가 되게 되면 그 자식들이, 외손자가, 조카가, 사위가 음서를 통해서 관직에 진출하게 되니 가문이 벌열화된다. 문벌이 형성된다. 그래서 여러분 문벌 귀족의 정치적 기반은 음서가 되는 거고요. 나중에 전식과 체제에서 공부하겠습니다만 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들이 국가로부터 토지 수조권을 받고 자손에게 세습할 수 있는 수조지가 공음전이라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벌 귀족의 정치적 기반이 음서고 경제적 기반은 공음전인데 당연히 문벌 귀족들은 왕실과 결혼을 하려고 하지요. 그리고 문벌 귀족끼리 또 결혼을 하죠. 중첩된 혼인관계. 이십일 세기는 재벌 귀족 사회인 거 인정하십니까? 재벌 귀족 사회. 아니 재벌들이 재벌들끼리 결혼하고 재벌들이 정치인 자제와 결혼시키고 뭐 이거 다 아시면서 그러십니까? 이게 문벌 귀족 사회입니다. 문벌 귀족이 어렵지 않죠. 근데 보통 이제 십일 세기 접어들어서 문벌 귀족 사회의 전성기라고 이야기하고 십이 세기 넘어가면서부터 문벌 귀족 사회의 모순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게 십이 세기에 바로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그리고 무신정변으로 문벌 귀족 사회가 문을 닫게 됩니다. 그런데 수능 학생들은 문벌 귀족기의 왕들의 업적에 대해서는 공부하지 않습니다만 최근 공무원 쪽에서는 문벌 귀족기의 수많은 왕들 중에 현종과 문종과 숙종, 예종, 요즘 인종까지 막 시험에 출제됩니다. 그렇다고 우리 한능검에서 이 왕들에 대한 대비를 미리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공부하다 보면 아 이거 현종이라는 왕 때인데 아 이거 문종이라는 왕 때인데 언급되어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제 한능검 교재에 이 문벌귀족계 많은 왕들을 언급은 했습니다만 지금 공부시키진 않을게요. 다만 뭐 거란의 이 차, 삼 차 침략 때 현종 때 어찌저찌했고 현종이 나주까지 피난을 갔고 삼 차 침략 때 현종이 강감찬을 보내서 귀주대첩 승리했고 그 거란의 침략을 막아내고 현종이 거란의 침략으로 불탄 실록을 다시 만들어라, 칠 대 실록을 만들라고 했고 그 다음 현종이 명을 해서 거란의 침략을 불심으로 이겨내자고 초조대장경이라는 게 이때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지금 밑도 끝도 없이 현종은 이러했고 문종은 이러했고 그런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문종이 십일 세기 최대 전성기를 구가했던 왕이고 아 일단 넘어갈게요. 숙종, 예종도 요즘 많이 출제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문벌 귀족기 십일 세기는 텅 하고 건너뛰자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정치사 공부하면서 사 세기 백제, 오 세기 고구려, 육 세기 신라, 칠 세기 삼국통일기, 팔, 구 세기 남북국시대, 십 세기 후삼국과 고려 초기 공부했는데 십일 세기는 그냥 공부하지 않고 건너가는 안정기였다니까요. 대외관계에서 거란의 이 차, 삼 차 침략이 십일 세기 초반기인데 그 거란의 침략을 고려의 군사력으로 막아내면서 당시 동북아의 세력 균형이 이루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대외관계사에 가서 할 테니 십일 세기 건너가고 십이 세기 가서 문벌귀족사의 모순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이자겸의 난입니다. 예종이 이자겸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식이 나와요. 그게 훗날의 인종입니다. 근데 인종이 또다시 이자겸의 딸들과 결혼을 합니다. 젠장, 인종은 누구랑 결혼을 한 거야? 이모들하고 결혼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럼 당시 권력자 이자겸은 예종 다음에 왕이 된 인종은 자신의 사위이자 외손자인 거죠. 그래서 이자겸이 절대 권력을 누리고 있는데 인종이 먼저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그 무쌍 소드마스터 척준경의 친동생과 아들을 죽이게 되고 척준경이 분노해가지고 이자겸 앞에 가서 울면서 어, 나 너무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자겸이 내 사위이자 외손자 인종을 잡아와. 그러니까 척준경이 군대 몰고 고려 개경을 공격하다가 인종이 성문을 닫고 저항하니까 개경 궁궐을 불질러버린 새끼가 척준경이라니까요. 아, 내가 왜 화를 내지? 그런데 그 척준경을 막 대단하다고. 나라 궁궐을 불질른 놈인데. 그래서 척준경이 인종을 잡아다가 이자겸 집으로 데려갔는데 이자겸의 부인이, 이자겸 부인이면 누구야? 당시 왕이었던 인종의 외할머니이자 장모잖아. 그 외할머니이자 장모가 나라 왕의 뺨을 칩니다. 네가 태어났을 때 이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얼마나 기뻐했는데 네가 어찌 할아버지 할머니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인종을 가둬버리고 나서 이자겸이 모든 정사를 펼치는데, 아니 이제 척준경이 무력은 백인데 지력은 영이야. 왔다 갔다 하다가 인종이 어이 준경이 나랑 술 한잔해 하고 술 한잔 마시는 과정에서 인종이 어이 준경이 너는 그렇게 무력도 백인데 왜 우리 할아버지한테 꼼짝도 못해? 우리 할아버지 좀 잡아봐. 그래서 척준경이 이자겸을 제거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자겸의 난이 끝납니다. 그리고 척준경은 또 정지상이라는 사람에게 제거가 됩니다. 그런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이 이자겸의 난으로 개경 궁궐이 불탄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자겸의 난이 시험에 나오려면 그, 어, 경원인 씨 가계도 이런 거 주면서 이 당시 문벌귀족 사회에 대해서 뭐 물어본다거나, 그렇지, 이자겸의 난 가지고는 뭐 물론 당시 십팔 자 왕위설, 그래서 이 씨가 왕이 된다는 그런 설에 입각해서 이자겸의 난이 있었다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시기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십이 세기입니다. 인종 때입니다. 근데 이자겸의 난으로 개경 궁궐이 불탔습니다. 개경에서 궁궐을 다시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권력자 정지상의 고향이 서경이었고 정지상의 친구가 묘청이었습니다. 묘청이 왕을 만나게 됩니다. 왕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 아니, 나라 궁궐이 이렇게 불타고 혈육간에 잘못하면 죽이고 살리고 할 뻔했다. 이랬으니 왕기가 개경은 다 된 것 같다. 서경에 새롭게 왕의 기운이 보인다. 서경이 길지다. 서경으로 천도하게 되면 우리가 당시 강해지고 있었던 금나라를 정벌함과 동시에 여러 국가로부터 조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인종이 묘청에게 서경의 대화궁이라는 궁궐을 만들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당시 고려 개경의 보수적 문벌 귀족들은 서경으로 천도하는 게 싫죠. 아, 세종시로 이렇게 행정기능 분산시킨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서울 사람들 싫어하는 거랑 똑같은 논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수 귀족이었던 문벌 귀족이었던 개경의 귀족이었던 김부식이 인종에게 가가지고 아, 당신 저기 서경으로 수도 옮기고 끌려가면 서경 아이들한테 바보 될 텐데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김부식이 정지상 제거하고 나서 서경에서 묘청이 반란 일으킵니다라고 하니까 인종이 얼마나 놀랬겠어. 그러니까 서경에 있었던 묘청 입장에서는 반란을 일으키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묘청이 나라 이름을 대위국 연호를 청계하고 쿠데타를 일으켰다가 김부식에게 진압당합니다. 이게 바로 묘청의 난이라고 예전에는 공부를 했습니다. 아, 근데 이 묘청의 난을 요즘 좀 좋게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으로 보는데 이걸 단재 신채호가 조선사 연구초라는 책에서 조선 역사상 천 년 내 제일 대 사건으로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꼽았습니다. 이유는 뭐냐? 묘청 세력, 정지상 세력 서경파는 자주적인데 김부식을 필두로 한 개경파는 사대적이었다. 실제로 금에게 사대했던 친구들이거든요. 그리고 서경파는 진취적이고 국풍파고 낭랑파 우리 세력인데 이 개경파는 보수적이고 유학파고 한학파다, 중국 세력이다. 그리고 실제로 서경파는 고구려 계승의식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개경파는 김부식도 경주김씨고 육두품의 후예고 그러다 보니까 신라 계승의식이 김부식의 삼국사기에도 완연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확연하게 비교가 되죠. 그래서 단지 신채호가 살짝 비교했던 표현과 더불어서 우리는 서경파와 개경파를 이렇게 비교하는 시험을 많이 출제합니다. 서경파는 고구려 계승의식, 개경파는 신라 계승의식, 서경파는 금을 정벌하자, 개경파는 금에게 사대하자. 이게 묘청의 난입니다. 여러분, 묘청의 난 이후에 숭문천무 사상이 더욱 대두되고 있었고 아무래도 더욱더 사회는 보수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한 불만으로 빵 하고 무신들이 치고 나왔던 게 무신정변이고 무신정변로 무신집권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쪽 파트는 제가 이야기하듯이 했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에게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운동, 만약에 묘청의 서경천도운동을 물어보면서 단독문제로 물어보면서 아주 지엽적으로 물어볼 일은 없지 않습니까?
아, 문벌귀족기 십일 세기는 평안했구나. 근데 십이 세기 가서 인종 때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난이 있었구나. 그리고 인종 다음 왕인 의종 때 가서 무신정변로 문벌귀족 사회가 무너졌구나. 서경파, 개경파가 중요하구나. 이자겸의 난은 그냥 이렇게 끄덕끄덕하고 이해하시면 되겠구나. 문벌귀족이 기본적으로 중첩된 혼인관계와 왕실과의 결혼, 음서와 공음전 등을 통해 권력을 장악하는 세력이었구나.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렇다고 뭐, 어, 문벌귀족계 유명한 인물 윤관은 파평 윤씨고, 최충은 해주 최씨고, 이자겸은 경원 이씨고, 김부식은 경주 김씨고, 이것들이 문벌귀족들인데 뭐 그런 것들이야 뭐 얼마나 우리가 필요합니까? 자, 이렇게 문벌귀족 사회는 재밌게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문제 풀겠습니다. 자, 문제 풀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어, 숙종, 조카인 헌종을 몰아내고 즉위한 숙종은 문벌귀족을 중심으로 운영되던 정국의 변화를, 아니 선생님, 문벌귀족기에 현종, 문종, 숙종, 예종이, 제가 그랬죠. 공무원 시험에는 상당히 중요하지만 한능검에 많이 출제가 안 된다고. 출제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의 이게, 아니 그러니까 태조, 광종, 성종이나 공민왕 문제가 열 문제 출제될 때 이 네 명 왕의 업적은 한 문제가 출제되는데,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해 나가다 보면 아까 현종도 살짝 이야기했잖아요. 숙종 때도 예를 들어서 대외관계 공부할 때 윤관의 건의로 숙종 때 별무반이 만들어졌고, 이게 뭐 천백사 년이고 천백칠 년에 여러분들 이 연도까지 알 필요가 없죠. 이게 십이 세기 초반입니다. 여진족이 강성해졌을 때 이때 만들어진 별무반을 데리고 예종 때 천백칠 년에 동북구성을 축조한다. 이런 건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숙종의 업적을 추가하겠죠. 경제사 가면 숙종 때 굉장히 많은 화폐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할 텐데, 이건 그 숙종을 몰라도 정답을 찾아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복에서 옳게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삼별초는 기본적으로 무신집권기가 끝나갈 무렵에 몽고와 항쟁했던 친구들이라는 거 다 아는데, 숙종은 문벌 귀족기 왕이잖아요. 그쵸? 여기 윤관도 나오고, 또 윤관은 그럼 별무반 알아요 몰라? 이렇게 힌트를 줬단 말이야. 최소한 삼별초는 최후집권기니까 당시 왕이 고종이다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무신집권기 하겠습니다만 이거는 최후집권기니까 최충헌 아들 죽었다 깨나도 답이 될 수 없는 거고, 그 다음 여러분 공부하는 거 벌써 아는 거 있잖아요. 노비 안검법 누굽니까? 광종이죠. 정답 떨어졌네. 별무반 숙종 때 만들어졌던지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럼 해동 통보는 뭐냐? 나중에 경제사에서 보겠습니다만 여기야. 어 있다. 의천 나왔다.
의천의 건의로 주존도감이 숙종 때 만들어지고 활구, 해동통보, 해동중보, 삼한통보, 삼한중보 등의 엄청난 화폐가 숙종 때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경제사 가서 또 숙종 때라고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는 거였죠. 제가 현종, 문종, 숙종, 예종을 앞으로 가면서 계속 이 왕들을 만나니 그때 가서 좀 정리하시라. 숙종 문제지만 실제로 나머지 왕들 아닌 걸 쉽게 골라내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제가 억지로 제 교재에 이 문제를 집어넣습니다. 제가 고민했습니다. 어, 묘청의 서경천도운동 관련해 서경파, 개경파를 넣을까? 이걸 넣을까? 근데 이런 문제가 이렇게 어렵게 출제가 되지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윤관의 별무반, 동북구성 축조는 대외관계에서 또 뜨겁게 만납니다. 화폐, 경제사에서 숙종 때 엄청나게 많은 화폐가 만들어졌다는 거 실은 의천으로 더 많이 출제되는데 이거 만납니다. 자, 이 파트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무신집권기 가겠습니다.